먼저 산불 참사로 인한 희생자와 깊은 애도를 표하며 피해를 입은 주민 여러분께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태가 조속히 수습되어 주민들께서 일상을 고양시의회에 묻겠습니다. 예산과 조례를 심사할 때 시민이 있었습니까? 예산을 삭감하려면 그로 인해 발생할 문제에 대해 대책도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고양시의회는 명확한 이유도 대책도 없이 예산 삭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예산 심사도 하기 전에 삭감할 예산이 이미 내정되었다는 말까지 들려왔습니다. 도시의 발전은 기차처럼 일정한 속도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예산 삭감과 지연은 기차의 엔진을 멈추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멈춰버린 기차는 다시 속도를 내기까지 몇 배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불안전하거나 때를 놓친 예산 편성은 고양시의 발전을 가로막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고양시는 경기도의 복지 대상자가 가장 많은 도시입니다. 관공서 중심의 작은 조직으로는 폭발적인 복지 수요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양시민복지재단 설립을 추진해 왔습니다. 2년 반 동안 준비해 왔고 고양시의 동의를 받았으며 시민의 72% 이상이 찬성한 사업입니다. 그러나 의회만이 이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의회는 준비 부족 등을 이유로 복지재단 설립을 반대했습니다. 그 이유는 정말 준비 부족입니까? 과연 시민을 위한 합리적 결정입니까? 지방자치단체의 신규 투자사업 규모가 200억 이상일 때는 사업의 필요성과 타당성을 심사하는 절차입니다. 그래서 스마트시티는 이미 정부에서 재정적인 타당성까지 인정받은 사업입니다. 백석청사 와 함께 포기라고 얘기하셨는데 시청사 이 분산 문제를 지금 시기에 해야 된다는 것은 확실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현재 청사가 힘들다는 것도 알고 계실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부서 재배치를 통해서 우리 고양시 행정의 효율성도 높이고 시민이 더 나은 서비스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아주 실용적인 그리고 효율적인 행정의 일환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